가난한 사람이 더 게으르다는 거짓말에 속지 마세요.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당신이 지금까지 느꼈던 모든 죄책감이 사라질 것입니다. 새벽 5시 서울역 근처 한 컵라면 가게에서 일하는 50대 아저씨를 만났습니다. 그는 밤 12시부터 아침 8시까지 일합니다. 하루 8시간 주 6일을 일해도 월급은 200만 원이 채 안 됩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아저씨는 일하는 틈틈이 영어 단어를 외우고 있었습니다. 왜 영어 공부를 하세요? 라고 물었더니 딸이 중학생인데 영어를 못 가르쳐줘서 미안해요 라고 답했습니다. 한편 같은 시간 강남의 한 아파트에서는 30대 남성이 침대에 누워 유튜브를 보고 있었습니다. 부모님이 남겨주신 전셋돈으로 살고 있는 그는 취업 준비 중이라고 하지만 벌써 2년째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면접 한 번 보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낮 2시에 일어났습니다. 누가 더 게으른 것일까요? 사회는 첫 번째 아저씨를 가난하다고, 두 번째 남성을 여유롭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공자는 2500년 전에 이미 이 진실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빈자는 원망하지 않기 어렵고 부자는 교만하지 않기 쉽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공자가 가난 자체를 문제라고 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가난한 상황에서도 원망하지 않고 부지런히 사는 것이 더 어렵고 고귀한 일이라고 봤습니다. 그런데 현대 사회는 이상합니다. 가난한 사람에게는 게으르니까 가난하다고 말하고 부자에게는 열심히 살았으니까 부자가 됐다고 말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제가 20년 넘게 만난 사람들을 보면 정반대였습니다. 가난한 사람일수록 더 일찍 일어나고 더 늦게 잠들고 더 많은 일을 합니다. 부유한 사람일수록 여유롭게 일어나고 선택의 자유가 있고 하기 싫으면 하지 않을 권리가 있습니다. 새벽 4시에 일어나 하루 12시간씩 일하는 치킨집 사장님이 게으른 건가요? 점심시간에 골프 치러 가는 대기업 임원이 부지런한 건가요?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공자의 제자 중에 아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 가난했습니다. 좁은 골목에 누추한 집에서 살았고 대나무 그릇에 밥을 먹고 표주박에 물을 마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런 생활을 견디지 못했지만 아내는 즐거워했습니다. 공자는 아내를 가장 사랑했습니다. 현명하다, 아내여. 한 그릇 밥과 한 잔 물로 누추한 골목에 살면서도 즐거워하니 남들은 그 근심을 견디지 못할 텐데 아내는 자신의 즐거움을 바꾸지 않는다. 아내는 게을러서 가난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세상에서 가장 부지런히 공부하고 수양한 사람이었습니다. 단지 돈벌이에는 관심이 없었을 뿐입니다. 현대 사회가 우리에게 주입한 가장 위험한 거짓말이 바로 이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게으르고 부자는 부지런하다. 이 말이 얼마나 잔인한 거짓말인지 아십니까? 부산의 한 새벽 시장에서 40년간 김밥을 만들어 온 할머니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새벽 2시에 일어나서 밤 9시에 잠들까지 하루 19시간을 일합니다. 손가락은 칼에 베인 상처투성이고 허리는 굽었습니다. 하지만 세 자녀 모두 대학을 보냈고 모두 성실한 사람으로 키웠습니다. 할머니가 게으르신가요? 할머니가 가난한 이유가 노력 부족 때문인가요? 아닙니다. 할머니는 이 세상에서 가장 부지런한 분 중 한 분입니다. 단지 태어난 환경과 주어진 기회가 달랐을 뿐입니다. 반대로 강남의 한 아파트에서 평생 부모 돈으로 산 30대를 만났습니다. 아침 10시에 일어나서 하루 종일 게임을 합니다. 친구들과 만나 술을 마시고 여행을 다니고 하고 싶은 것만 합니다. 그는 부지런한가요? 그가 부자인 이유가 노력 때문인가요? 공자는 이런 현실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부자가 교만하지 않기는 쉽다고 했습니다. 부자는 여유가 있으니까 겸손할 수 있고 베푸는 척할 수 있고 여유로운 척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이 원망하지 않기는 어렵다고 했습니다. 매일 생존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에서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는 이걸 뒤집어서 해석합니다. 가난한 사람에게는 더 높은 도덕적 기준을 요구하고 부자에게는 더 관대한 잣대를 적용합니다. 가난한 사람이 술 한 잔 마시면 돈도 없으면서 술을 마셔라고 하고 부자가 수백만 원짜리 술을 마시면 성공한 사람은 다르다고 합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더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에게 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는 것이 정의일까요? 공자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자는 그릇과 같지 않다. 그릇은 한 가지 용도로만 쓰이지만 진정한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든 자신의 가치를 발휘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가난해도 부지런할 수 있고, 가난해도 정직할 수 있고, 가난해도 남을 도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천에서 택시를 운전하는 최 씨 아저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는 하루 12시간씩 핸들을 잡습니다. 힘들지만 불평하지 않습니다. 운전하는 동안 라디오로 영어를 공부하고 쉬는 시간에는 경영 서적을 읽습니다. 5년 작은 운송회사를 차리는 것이 꿈입니다. 승객들은 최 씨를 만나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항상 친절하고 안전운전을 하고 길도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지명해서 택시를 탑니다. 최 씨는 현재 가난하지만 게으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자들보다 더 부지런하고 더 성실하고 더 공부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사회는 최 씨에게 더 열심히 살아라고 말합니다. 이미 충분히 열심히 살고 있는 사람에게 더 열심히 살라고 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요? 공자는 학이 시습지 불역서로라고 했습니다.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기쁘지 아니한가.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기쁘다는 표현입니다. 진정한 배움과 노력은 강요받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기뻐하며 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보세요. 그들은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생존을 위해 스스로 부지런해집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는 것을 누가 강요했나요? 자신과 가족을 위해 스스로 선택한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부지런함이 아닐까요? 반면 부유한 환경에서 자란 사람들은 어떤가요? 하기 싫으면 하지 않아도 됩니다. 실패해도 다시 기회가 주어집니다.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과연 진정한 부지런함이 나올 수 있을까요? 제주도에서 감귤 농장을 운영하는 오씨 할아버지를 만났습니다. 젊었을 때는 서울에서 회사를 다녔지만 고향으로 돌아와 농사를 짓기로 했습니다. 처음 몇 년은 기술도 부족하고 수익도 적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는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납니다. 감귤나무 하나하나를 정성껏 돌봅니다. 농업기술원에서 교육을 받고 선배 농부들에게 배우며 10년 넘게 노력했습니다. 지금은 전국에서 주문이 들어오는 고품질 감귤을 생산합니다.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난할 때도 행복했고 지금도 행복하다. 왜일까요? 할아버지는 자신의 일에서 의미를 찾았기 때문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좋은 감귤을 키우는 것 자체에서 보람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공자가 말한 안빈낙도입니다. 가난해도 자신의 길에서 즐거움을 찾는 것입니다. 현대 사회는 이런 사람들을 성공하지 못한 사람이라고 부르지만 공자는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진정한 성공자라고 봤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이런 사실을 모르고 있었을까요? 왜 가난한 사람을 게으르다고 생각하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부자들이 만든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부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들이 스스로를 탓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런 이야기를 퍼뜨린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게으르다. 부자는 노력해서 성공했다. 가난은 개인의 책임이다. 이런 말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죄책감에 빠뜨렸는지 아십니까? 공자는 이런 거짓말을 단호히 거부했습니다. 불환빈이환불균이라고 했습니다. 가난을 걱정하지 말고 불공평을 걱정하라는 뜻입니다. 개인이 가난한 것은 문제가 아니지만 사회가 불공평한 것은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가난한 당신이 게으르다고 생각하고 있다면 그 생각부터 버리세요. 당신은 게으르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문제는 당신이 아니라 시스템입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는데도 가난한 것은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두세 개의 일을 해도 생계가 빠듯한 것은 당신 탓이 아닙니다. 아무리 절약해도 돈이 모이지 않는 것은 당신의 능력 부족이 아닙니다. 공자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자신을 탓하기 전에 상황을 파악하라. 개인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사회의 구조가 더 중요하다. 당신이 지금 가난하다면 그것은 당신이 게을러서가 아닙니다. 태어난 환경, 교육 기회, 경제 상황, 사회 구조 등 수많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이 모든 것을 개인의 책임으로 돌리는 것은 불공평합니다. 반대로 지금 부유하다면 그것이 전부 당신의 노력 때문은 아닙니다. 태어난 가정, 받은 교육, 만난 사람들, 주어진 기회 등이 모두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를 인정하지 않고 오직 자신의 노력 덕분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교만입니다. 공자가 부자는 교만하지 않기 쉽다고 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부자는 여유가 있으니까 겸손한 척하기 쉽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겸손은 자신이 받은 도움과 혜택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난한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공자는 명확한 답을 제시했습니다. 첫째, 원망하지 마세요. 원망은 당신의 에너지만 소모시킵니다. 상황을 바꾸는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둘째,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자책할 필요가 없습니다. 셋째, 자신만의 가치를 찾으세요. 돈이 전부가 아닙니다. 당신이 하는 일, 당신이 가진 관계, 당신이 추구하는 가치에서 의미를 찾으세요. 넷째, 꾸준히 배우세요. 상황이 어려워도 배움을 멈추지 마세요. 배움은 아무도 빼앗을 수 없는 재산입니다. 다섯째, 다른 사람을 도우세요. 가난해도 누군가를 도울 수 있습니다. 도움을 주는 것에서 오는 기쁨을 느껴보세요. 공자는 가난한 제자들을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사랑했습니다. 아내처럼 가난하지만 성실한 제자를 가장 높이 평가했습니다. 돈이 아니라 인격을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했습니다. 현대 사회도 이렇게 바뀌어야 합니다. 가난한 사람을 게으르다고 매도하는 대신 어려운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그들의 노력을 인정해야 합니다. 부자를 무조건 성공한 사람이라고 추켜 세우는 대신 그들이 받은 혜택과 기회를 공정하게 평가해야 합니다. 당신이 만약 지금 경제적으로 어렵다면 스스로를 게으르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부지런합니다. 문제는 당신이 아니라 세상입니다. 당신이 새벽에 일어나 밤늦게 잠드는 것, 푼돈이라도 아껴 쓰려고 노력하는 것, 가족을 위해 힘든 일도 마다하지 않는 것, 이 모든 것이 진정한 부지런함입니다. 공자는 2500년 전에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가난은 개인의 잘못이 아니라 사회의 문제라는 것을, 가난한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부지런한 사람이라는 것을, 부자들의 거만함보다 가난한 사람들의 겸손함이 더 귀중하다는 것을 오늘부터는 다르게 생각하세요. 당신은 게으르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 세상에서 가장 부지런한 사람 중 한 명입니다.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존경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가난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부끄러운 것은 가난이 아니라 가난한 사람을 무시하는 사회입니다. 당신의 가치는 통장 잔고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공자가 가장 사랑한 제자 아내처럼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만의 즐거움을 찾아가세요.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매일 조금씩 성장하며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세요. 세상이 당신을 평가하는 기준에 흔들리지 마세요. 진정한 성공은 돈으로 측정되지 않습니다. 매일 최선을 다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며 자신의 가치를 잃지 않는 것, 그것이 진정한 성공입니다. 당신은 이미 성공한 사람입니다. 다만 세상이 그것을 인정하지 않을 뿐입니다. 하지만 공자는 인정했습니다. 2500년 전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인정할 것입니다. 가난한 당신이 게으르다는 거짓말에 더 이상 속지 마세요. 당신은 이 세상에서 가장 부지런하고, 가장 성실하고, 가장 존경받아야 할 사람입니다. 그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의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공자의 지혜와 함께 더 이상 자신을 탓하지 않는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